다 이렇게 픽도 난 다음에 알베도를 왜 먹었을까? 갖고 싶었나봐 그때는. 그냥 못 모르는 그냥 뉴비. 된 건가 이번에 진짜? 뭐야? 얘들아 이번 좀 이상한데. 어? 아, 얘들아 된 거 아니야? 드디어 나 열한 시부터 기다렸는데. 아, 드디어 에프 육을 하래. 에프 육 누를게요. 어, 아, 아, 무시. 어, 나 일단 이거부터 할게.
이런 세계가 있다고.
오! 이거 기행이면 스킵 되잖아. 이거 스킵도 안 돼.
그 두 단말기는 꿈속의 현실을 지탱하는 마녀의 소장품이 됐.
오, 미쳤다. 마녀의 소장품. 어, 마녀 미쳤다 마녀.
마녀는 비록
안녕하세요.
어, 뭐야 이뻐 얘들아.
거기서 답을 얻진 못했지만
어? 오, 라이덴 닮음. 어, 뭐야?
열정적이고 활기찬 마녀는 기대감에 젖었어.
오, 어, 야, 남행장 아이패드로 떠. 미쳤다. 아싸. 와, 자, 여러분들은 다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어, 아, 나 걸릴, 이거 못생겼어. 이거. 아, 근데 둘 다 도찐 개찐이야. 근데 아 진짜 냉정하게 좀 더 나은 걸로 갈게. 제가 무슨 편애를 하는 게 아니라 귀여운 쪽으로 갈게. 귀여운 쪽. 그 커마 커마 let's go. 아 근데 개못생겼더라. 어쨌든 커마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역해도 또 좋을 거. 얘들아 근데 역해 아닐 수도 있어. 그러니까 얘가 역해일 수도 있고. 오 뭐야. 야 누가 해 이거? 아 근데 할 수도 있지. 약간 그 오버워치 니들의 몸을 맡겨. 아, <laughs> 아 다양한 인종. 자 나는 동양이 좋으니까 동양인으로 할게. 어, 자 다른 것도. 어 뭐야. 어, 야 이거 그때 보통 아 나 지금 마음에 안 드는 점 마우스 클릭하면은 이렇게 가야 되거든. 보통 다른 커마겜 같으면은. 어, 아 이렇게 하면 돼. 아 좌클릭. 일단 하얀색으로 할까? 어 나 이거 좋다. 이거는 조금 어두워. 요거 하면 조금 밝다. 근데 너무 밝긴 해. 어 잠깐만 이거 두 개 중에 할까? 아 뭐하지? 아 이거 약간 빛나는 느낌이지 않냐? 요거는? 아 이것도 괜찮은데. 까만색 들어봅시다. 멋있다. 아 좋아. 그래 나는 이거 할게요. 좋아요. 이름? 이름도 정해야 돼? 아 잠깐 이거 변경이 되나? 변경 안 되나? 아 재설정. 어, 어, 아 근데 야 재설정 할 때 방랑자처럼 템이 필요한가 봐. 대박임. 야 근데 얘들아 혹시 이터널 리턴 아세요? 얘 약간 이터널 리턴의 유키 닮았어.
이쪽입니다.
사토 유키라는 애가 있거든요. 주챔이 유키였어요. 사토 유키. 아 좋지 않냐? 어? 여기서라도 이터널 리턴을 또 추모. 아 추모라고 하면 좀 이상. 아 뭐야 내가 근데 얘들아 사토 유키 했는데 나 왜 내 닉네임 뜨냐? 지금 참고로 제 닉네임이 인에프 없는 플린스거든요. 야 근데 뭐야 이거? 아 근데 공격은 안 돼. 뭔가 클릭을 했는데 뭔가 되는 거 없고 그냥 달리기랑 움직이기 점프까지만 되고 나 확대를 했을 때 여전히 못생긴 모습 볼 수 있고요. 아 잠깐만 왜 나 나 커마 지금 건너뛰지 않았어? 어떡해. 어, 뭐야 이건 V키도 생기고 L키 뭐야 이거. 야, 야, 야 근데 얘들아 이거 지금 다른 유저인 같은데요? 어 뭐야? 야. 야, 어 뭐야? 아씨 나 지금 중국어 자판으로 바꿔왔는데 떠났어. 어 뭐야 저기 있는데? 아 이거 뭐야? 아 이거 일본인데 또. 아 나 일본어로 해야 돼? 오하요. 어 뭐야? 어디 갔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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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지금 커마 더 하고 싶은데. 어 에프 육을 일단 누르래. 뭐야 이게? 얘들아 큰일 났다. 이거 할 게 너무 많다. 와 뭐야? 근데 이거 누가 받는 거야? 얘들아, 이거 지금 열렸는데? 원신 요리사, 생존시대, 운빨게임 뭐냐 이거? 제작자 만들어도, 아, 공식 맵? 공식 맵 이렇게 많아? 와, 원신 뭐냐 미쳤다. 어, 이건 또 뭐지? 아, 와, 생존자 서바이벌. 에, 뭐야, 다 깨지는데 얘들아? 자, C를 누르라고 합니다. 별 인형 교체. 와, 뭐야 이거 오성? 와, 근데 개구리 오성이라 돼 있어서 멋있어 보일라 했는데 실제로 보니까 너무 구린 것 같아. 그거 아, 뭐 다른 거는 못생겼어. 아니 근데 괜찮은 게 하나도 없어. 제바임. 요건 좀 귀엽긴 하네. 이건 또 스팀펑크 느낌. 자, 그 다음 화가. 오, 화가 너무 귀엽다. 그 다음 어, 뭐야, 리니? 어, 리니. 어, 리니 hi. 자, 그 다음 어, 격투가. 격투가 컨셉. 옛날에 그랜드 체이스 있거든요. 그랜드 체이스 징. 자, 그 다음 오, 도적. 도적 컨셉. 어, 그랜드 체이스 라스. 자, 패스. 오, 이거 귀엽다. 이거 뭐야? 이거 귀여워. 약간 드림 닮았어. 어, 나 이거 할래. 나 이거 갖고 싶어. 나 이거 할래요. 어. 와, 씨, 개비싸네. 창세 결정이랑 똑같냐? 요거 구백육십이거든요? 이만 원? 아, 근데 귀여운데. 아, 근데 야, 에바 아니냐? 아, 근데 나 이거 사고 싶어. 아, 근데 이거 진짜 귀엽긴 하다. 오, 기묘한 밤. 어, 뭐야? 뭐야, 이거? 어, 뭐야? 아, 또 커츠펠이라는 게임이 있었는데요. 거기서 또 이모트 구하려고 진짜 엄청 힘들었던 기억이 나네. 어, 이거 귀엽다. 나 이거 할래. 이거, 이거. 아, <laughs> 아 이거는 조금 킹 받는다. 이거 만약에 내가 뭔가 말을 했어. 근데 이거를 해. 그럼 짜증날 것 같아. 아, 춤추는 거 없나? 춤이 있어야 되는데. 콜라보. 어? 오, 콜라보를 하는 거지. 미래에는 케이팝 그룹과 사자보이즈, 소다팝 기대하겠습니다. 자, 오라 미쳤다. 카트라이더 얘들아. 어? 아, 뭐야? 아, 나 그건 줄 알았어. 여기에 생기는 그 오라인 줄 알았어요. 어, 뭐야 목소리. 아, 나 지금 목소리 <laughs> 꺼놔가지고.
안녕하세요, 여행자님.
뭐야? 별로예요. 너무 가녀려요.
안녕하세요, 여행자님.
좀 별로예요. 자, 삼 번. 이거 하나 남았는데.
안녕하세요, 여행자님, 페이몬님.
오케이. 이걸로 할게요. 아, 뭐야? 뭐야 이거? 헐 쫀다. 어, 나 이거 마음에 들어. 나 이거 하고 싶다. 무쌍 느낌 뭔지 알지 얘들아? 가로로 쫙 찢어진 그런 거 좋거든요. 어, 팔십! 어, 이거 팔십이면 살만한데? 왜 이렇게 싸? 나 진작에 한 오백까지는 각오했어. 아, 자, 이거 뭐야? 눈 화장? 야, 남캐한테 눈 화장을 시킬 수 있죠. 근데 저는 굉장히 뭔 눈 화장이요? 그 다음 입술! 아, 뭔 입술이야! 원시 편견이 없네. 아, 내가 졌습니다. 뭐 사지? 어, 야, 사람 더 생겼어.
안녕하세요.
안녕, 난 벌써 이렇게 샀지롱, 메롱. 어, 야, 이 사람 화가 샀다. 야, 역시 일본인들이 돈을 또 잘 쓴다니까. 와, 니언진다 화가. 어, 하하하. 와, 근데 커마 이렇게도 되는 거야, 역해? 야, 이거 예쁘네. 아, 이게 커마를 해야 이뻐, 확실히. 자, 이분. 어, 자, 금발. 뭐야, 이런 게 있어? 헐, 쩐다. 오, 약간 시뇨라 좋아하실 것 같아. 그 다음, 뭐야, 어떻게 올라온 거야? 어, 아, 야, 어. 아, 네. 저번에 인터뷰를 따로 진행하지 못하겠고요. 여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해가 진짜 압도적으로 많다. 야, 이, 어? 아까랑 똑같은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 역해도 선택지가 없네. 어, 이분은 라이덴 좋아할 것 같아. 오, 귀엽다. 어, 가와이, 가와이. 다른 세계 한번 들어가 볼게요. 지금 당장 매칭이 될 수 있는 맵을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요. 아, 그냥 이거 갈까? 해볼게요. 어, 됐다. 어, 우와. 가장 먼저 보물상자 두 개를 열면 승리합니다. 라고 돼 있어요. 뭐, 뭐야. 어, 어.
보물상자 어딨어? 이렇게 하는 건가? 어, 뭐야? 와! 이게 뭐야? 재미없어. 아니, 근데 이게 힘들게 만드셨거든요. 아, 빨리 먹자. 어, 이거 그래도 내가 지금 하고 있어. 오. 이건 좀 아니지 않니? 아, 뭐야. 누가 자꾸 내가 싸움 블럭 부숴. 뭐야, 점프하면 되는 거 아니야? 어, 안 되네. 어, 내 거야. 아, 내 거야. 내 거야. 이거 내가 시작했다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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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거야. 아, 아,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야. 아, 아, 아. 어, 뭐야, 된 거 아니야? <laughs> 블럭이 재미없어. 어, 뭐야, 한국이다. 어, 어, 이분 샀어, 샀어. 어, 대박, hi. 알피지 게임을 하더라도 마을을 돌아다니는 거 좋아하는. 어, 뭐야, 격투 챌린지라 하는데? 이거 일기토 뜨는 거야? 나 이런 거 좋아. 자, 격투 챌린지. 어, 뭐야, 어, 다 일본이. 야, 나 이긴다. 나 개빡게 할게. 어, 뭐야, 나는 근딜 할 거야. 난 무조건 근딜. 불에 주먹을 켜요. 아, 야, 죽어. 뭐야, 이거. 뭐야? 아니, 스킬이 뭔지도 모르는데 튜토리얼도 없이 이걸 어떻게 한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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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쟤는 고인물이야, 내가 봤을 때. 아, 이거 뭐야? 아, 저거 개사기. 어쩔 수 없다. 아, 아, 분실됐습니다. 자, 칼날 축구 요거 한번 가볼게요. 어, 이거 금방 돼. 와, 한국인 또 없어. 달려, 달려. 어, 뭐야? 어, 아, 야, 우리 팀 뭐해? 개 못해 진짜. 아, 뭐하냐? 어, 그치. 어, 어, 나 병, 아, 누가, 저기 누가 우리 팀인지 모르겠어. 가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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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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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빙결 아싸. 어, 야, 이거 개꿀잼인데? 어, 나 빙결 시켰어. 이거 그거 메이코, 아니, 메이, 오버워치, 오버워치. <laughs> 오버워치 메이. 비, 빙결, 빙결. 빙결! 야, 아싸, 아싸, 아싸. 아, 나는 왜 공을 못 가져, 얘들아? <laughs> 아, 왜 공을 못 가져? 빙결이 너무 길어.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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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야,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야. 아, 야, 이거 달려. 야, 나 이 대시 컨트롤 보이냐? 나 개잘함. 아, 나 원신 짬 장난 아니죠. 아, <laughs> 아, 저 망할 놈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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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거야. 어, 어, 어. 아, 또 달려. 개 못해. 응, 수고염.
짜잔.
아, 아, 저 짬노브 저. 아, 좋아. 아직 괜찮아. 오, 우리 팀 잘한다. 날 막아주고 있어. 주먹이잖아. 그러면은 공도 여기 있는 애들은 거의 다 한 것 같거든. 토네이도 시뮬레이터. 어, 뭐야? 그러니까 먹기 약간 모바일 게임 중에 점점 구멍이 커지고 거기로 아파트랑 빌딩을 먹어야 되는 약간 그런 게임. 아, 근데 어떤 생각을 하면 이런 걸 만들 수 있을까? 건물을 볼 때 부숴버리고 싶다. 파괴 욕구. 어, 씨, 뭐야, 쟤. 어, 쟤한테 가볼까? 그러면, 어? 플레이어 먹었다. 헐, 쩐다. 아, 약간 지덩이 키우기 아니야, 이거? 오, 야, 근데 내가 봤을 때 초딩들은 좋아할 것 같아. 쟤 먹어볼까? 쩝쩝. 아싸.
과연 두고두고. 아, 노잼이라고 하십니다. 이마트로 돌아가기. 아, 짜잔. 어, 뭐야 얘들아, 뭐 이거 얻었어. 아, 이십 렙으로 줬어. 어?
준비됐어요.
어? 야, 이거 되네? 어, 사토유키. 아, 근데 지금 모습은 사토유키랑 안 닮았는데. 아, 이럴 거면 다른 거 할걸. 야, 근데 이거 푸사, 이거 안 바뀌어. 어, 오. 야, 이런 게 있었네. 아.